아, 대통령이 스페인어 한다는 얘기는 얼핏 들었지만 길게 하는 걸 못 봤었는데요. 자, 오늘 이제 스페인어로 할 수 있는 외교 활동 얘기가 나왔네요. Viva Mexico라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Viva Mexico?
비바가 승리하라는 뜻이 아닌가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Viva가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네.
네, 한번 그 얘기를 좀 보겠습니다.
네.
자, 어떤 장면이 있습니까?
네, 박근혜 대통령 이제 순방의 마지막 일정인데요. 바로 한 멕시코 정상회담을 앞두고 멕시코시티의 애국 영웅탑에 들러서 헌화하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죠. 멕시코 애국 영웅탑에서 헌화합니다.
항상 어느 나라를 방문하든 간에요. 그 나라의 호국 보훈 상징물에 헌화하는 일정에 항상 박 대통령 가져왔습니다.
네. 네. 아, Viva Mexico는 멕시코 만세란 뜻이네요. 영원하라, 멕시코여 영원하라 그런 뜻이군요.
네, 멕시코 대통령궁 광장에서 박 대통령을 환영하는 바로 행사에 참석을 합니다.
자, 네. 아, 여기는 의장대 대원들이 노래를 직접 부르는데 국가일 가능성이 있겠군요. 아, 애국가도 풀려 펴지고 있습니다. 네, 멕시코 대통령궁에서 이뤄진 정상회담 전후에 멕시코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경제사절단도 많이 갖고 멕시코가 미국과 딱 붙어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교류할 것이 굉장히 많은 나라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순방 성과 중에 하나는 한국과 멕시코 간의 FTA 체결을 위한 실무 협의체를 다시 가동을 하자, 4분기 안에 이제 가동을 하자 이렇게 됐는데 논의가 2008년까지 이뤄지다가 중단된 상태였는데 8년 만에 다시 실무 협의체 가동에 대해서 이제 합의가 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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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상회담을 마친 다음에 양국 정상이 공식 오찬을 가졌습니다. 오찬 이후에 대통령이 여러 가지 메시지를 멕시코 국민들 향해 내놨는데요. 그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Viva México. Viva, <laughs> viva Corea. Muchas gracias. Salud.
대단히 감사합니다.
Salud.
Muchas gracias.
멕시코가 아니라 메키코 이렇게 들리네요.
네.
그 원어 발음이 그런가 보죠. 네, Viva Mexico가 아니라 Viva México 비슷하게 발음이 들리네요.
박 대통령 멕시코 순방하시는 동안에 muchas gracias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비즈니스 포럼 오찬 이후에 열렸던 비즈니스인들하고 만찬, 그러니까 오찬이라든지 아니면 공식 석상에서요. 박 대통령이 굉장히 유창한 스페인어 실력을 처음부터 끝까지는 아니지만 중간중간 굉장히 많이 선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amigos para siempre, 이게 아주 영어,
잘하시네요.
잠깐만요. 잠깐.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저도 듣다 보니까 알게 된 amigos para siempre가 이게 영원한 친구다. 멕시코와 한국은 영원한 친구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한 게 아니고 이제 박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멕시코 사람들 앞에서 선보이면서 이 양국의 어떤 우위를 굉장히 다지는데 도움이 됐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네. 네. 자, 그러니까 지금 저 대통령이 앨범 선물하고 전달하는 과정에 그 멕시코 대통령이 계속 대화를 하는데 그게 이제 영어라기보다는 멕시코, 스페인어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스페인어로도 얘기를 해서.
예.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자, 저 장면인데요. 저게, 청와대를 방문했을 때 멕시코 대통령과 촬영한 사진, 그 앨범을 선물로 전달했군요.
네, 저게 아마 2014년에 그 청와대 방문했을 때, 멕시코 대통령이 청와대 방문했을 때, 그때 두 분이 만났었어요.
네. 네.
그래서 구면인 사이인데, 그때 당시에도 스페인어를 구사했고요.
네.
이번에도 박 대통령 뭐 중국어, 불어, 영어도 뭐 잘하는 걸로 소문이 났잖아요. 이번엔 스페인어 실력. 어렸을 때부터 스페인어를 익혀왔다고 하거든요.
네.
유감없이 이번에 실력을 발휘하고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 화면에 옛날 동아일보 사진, 신문 기사입니다. 1972년 10월 달이니까 그 당시 동아일보 1단짜리 쭉 짧은 기사인데 박근혜 양 스페인의
네. 그러니까 한 20살 때네요. 예. 1972년이니까 박근혜 양 스페인의 유조선 진수식에 참석을 해서 바로 그때 스페인어로 약 5분간 연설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예, 현 진수식 참석했다. 네.
그러니까 연설을 한다고 하는 거는 아주 어렵, 그냥 대화를 한두 마디 하는 거하고 달리 연설을 하는 건 아주 어렵거든요.
아, 파리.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멕시코 지금 방문을 했을 때 전비호 주 멕시코 대사가 내가 스페인어권에 10년 동안 있었는데 나보다 대통령이 더 스페인어를 잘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이 얘기를 예, 저는 이제 대사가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잘 안 믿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년 전에 2014년 8월에 프란치스코 교황이 한국 왔었잖아요.
안 믿으시죠? <laughs> 네. 그렇죠.
왔다가 돌아가면서 기자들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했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스페인어를 아주 완벽하게 하더라.
아, 교황 말씀이니까 역시 이것도 덕담 아닐까요?
저는 예, 이 얘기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분명히 믿어요.
네.
<laughs> 이건 분명히 교황이 박근혜 대통령한테 아첨하기 위해서 하진 않았을 테니까.
네.
예.
네.
그런 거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상당히 스페인어를 잘하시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재작년 여름에 이제 교황이 아르헨티나 출신이기 때문에 스페인어가 모국어인 교황이 와서 박근혜 대통령과 대화를 한 다음에 이제 말씀을 나눴는데 덕담이겠죠. 뭐 교황이 누구한테 별로 안 좋다는 얘기 잘 안 하시지 않습니까? <laughs> 트럼프 후보한테 나쁜 말 한 거 말고는 제가 여태까지 교황이 별로 안 좋은 얘기한 거 들어본 적이 없는데, 자, 어쨌건 한국과 멕시코 외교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이제 여러 가지 해외 순방 때마다 응원을 많이 하거든요. 국내 정치는 국내 정치고 대통령의 국익 외교야 별건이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자, 대통령의 멕시코 활동 저희가 좀 정리해봤습니다. 이번에 10번째 소식입니다. 순위 넘어갑니다.